이제 천안매형 오늘 타구장 1등.
네.
<laughs> 저는 1등은 아닙니다.
저도 1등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
재밌게 치겠습니다. 또 좋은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
컨텐츠를 위해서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제 문제 하나는 뭐 많이 쫄리는가 봐. 원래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한데.
핸디.
첫 오픈은 괜찮아요.
이 뭔 개소리야!
And he's a ruthless killer, perfectly equipped with super strong senses to track them down.
얘가 있어요? 핸디를 많이 줍니다. 핸디가 많이 줍니다. 핸디를.
30게임 중에 세 판, 예, 세 판뿐입니다. 예. 예, 30게임 중에.
아, 코멘트 칠 건데 카메라 울렁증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핸디 너무 많이 주는데요.
여기로 봐야 되나?
왜 이러는 걸까요?
와.
점 차이를 빨리 내놔요.
예, 이래 됩니다. 원래 볼링이 원래 이렇습니다. 원래.
많이 빠졌어요.
아니, 이게, 아니, 다 보인다.
그래, 파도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. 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.
야, 54점?
14점 차. 수다리 대기.
아, 근데 퍼펙트 치면 되잖아. 예, 그렇다, 이거. 볼링은, 예, 끝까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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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.
얘는 10kg라고 10kg.
자, 이제 20점 따라갔습니다, 20점. 자, 강자. 그래, 맨 끝에, 완전히 내려왔죠. 요, 예, 완전히 내려.
레몬도 보고, 주판수만 보고, 던지면 되는데.
야, 거의 퍼펙트 합니다. 예, 거의 퍼펙트 합니다. 예. 교과서. 예.
뭐 나가리 되지.
인자 다 따라갔습니다, 이제. <laughs> 인자.
어찌 보면 리그 퍼펙트가 더 쉽습니다. 예. 혼자 이게 한 레인을 치면 이 연하가 너무 워낙 심하기 때문에. 예, 이제 다 따라갔네. 동점이다, 이제.
아, 올려두면 안 돼요.
<laughs> 이제 동점.
아, 1위 한다고 올려두면.
아, 괜찮다.
야, 이거 어떻게 잡냐? 핀을 얇게 맞추면 됩니다.
느낌 아니까.
쉬워요. 얇게 맞추면. 한 핀만 잡으면 돼요. 한 핀이 중요한 거예요, 한 핀. 커버할 필요 없어요. 한 핀만 잡으면.
429입니다, 429. <laughs> 니 운 좋다. 니 진짜 운 좋다.
올려.
근데 뭐, 이 정도 되면 거의 게임은 끝났다 봐야 됩니다. <laughs> 예.
아직 멀었어요.
이제 제가 포기를 해야 되는데, 포기를 안 하네. 예. 딱 대각을 보고, 자, 갑니다. 예. 발 모양. 발 모양. 원래는 이리 치는데 퍼펙트 이야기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이제 키 끌라고 우리 처남이 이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.
이제 집중하겠습니다.
이런 것도 다 이겨내야 돼.
집중.
이런 것도 다 이겨내야 돼.
이제 방송 생각 안 하고 집중합니다.
야, 운 좋다. 운 좋아. 운 좋다.
롤. 오! 아. 섰어요, 섰어. 목탁, 목탁. 네.
뭐라고?
내가 계속 목탁이래. <laughs>
목탁이 뭐야?
목탁. 한 개 맞아, 목탁.
아이고, 우리가 아직
아, 형님은 기독교인 걸로.
우리가 이제 그런 실력은 아니다, 이거. 뭐?
아, 이제 친구를 처음부터 다시 집중해서.
이렇습니다. 이렇습니다.
안 좋네, 안 좋아.
<laughs> 저래, 이리 남습니다, 이리. 뭐, 소감이 어떻습니까?
재수가 없네요. 재수가 없네요.
아, 두피를 약해요. 나중에 두피병 생깁니다.
예, 이래 해도 동생을 위로하는 마음에서 이제 이렇게 <laughs> 로진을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거는 많이, 많이 묻히는 게 아니고, 이제 그냥 이렇게 이제 가뿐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런 걸 준비를 해야 돼요.
자, 빵꾸가 어떤 거냐? 돌아서 저 스트라이크. 그냥 스트라이크입니다. 로메로 따라가야지. 세 번째. 아, 레인이 좋네.
오늘도 퍼펙트 아깝습니다.
이제 세 번째 게임을 위해서.
그렇지. 항상 마지막을 위해서 잘 쳐야 돼. 한 핀이라도, 예, 더 잘 쳐야 그게 볼링입니다. 와우. 와우.
자, 형님한테 핸디 많이 들었어요, 지금. <laughs> 자, 처음 핸디 받은 걸 다시 되돌려.
그니까 뭐, 아까 50점 빼고, 그만 20점. 20점.
20점.
20점. 내가 이제 20점.
이제, 형님 20점.
이제 그냥 20점. 이제 제가 그냥 20점 플러스 이제 받고 이제 맞추는 걸로.
그렇습니다. 두 다리 내기.
예.